안녕하세요. 대구중고차 엠월드 황여사 딜러입니다. 오늘 황여사 딜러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쉐보레 더 넥스트 스파크 엘에스 베이직 등급 차량입니다. 십육 년식이고요. 오만 육천 킬로미터입니다. 금액은 오백만 원대로 지금 판매되고 있습니다. 등급이나 옵션은 기본 등급 옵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출퇴근용으로, 그리고 장보기용, 그리고 애들 픽업용 차량으로 추천해드리고 있고요. 제 화면으로 보시는 것처럼 기본 옵션입니다. 자세한 차량 확인은 엠월드 지하 일 층 대한모터스로 와주시면 시운전 가능하고요. 실매물 가능합니다. 이상 대구중고차 엠월드 황여사 딜러였습니다.